내가 신발은 잘라봤어도 와, 또 껍데기를 보기가 처음이야 또. 와. 이거 벗겨지는 거 맞냐? 아, 이걸 언제 벗기고 있어? 아, 대박인데? 아, GD.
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under pressure. Working on the plot and the scheme, the true style trademark is at the edge of your dreams. I'm talking one. One shot for the kill, the priest come freeze up, straight dropping the chills. I'm talking.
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GD가 저에게 농구화라고 선물해준 바로 이 특별한 신발 지디포스 파라노이즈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 처음에 농구화 리뷰를 한다 그랬더니 생각보다 인스타로 많은 질문들이 형, 에어포스원이 농구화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요즘 친구들은 사실 에어포스원을 어떻게 보면 래퍼들이 많이 신고 나오거나 뭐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에어포스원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이키에서 에어가 들어가 있는 신발 중에 최초의 농구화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에어포스 원입니다. 예. 이 에어포스 원이 나이키에서 처음으로 에어가 들어간 농구화라고 선보인 첫 번째 신발인 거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태생이 농구화입니다. 예. 에어포스 원은 1982년도에 처음에 만들어졌죠. 그래서 2년 정도 판매가 됐다가 잠깐 단종이 됐고, 이후 또 2년 만에 1986년도에 이제 판매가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운동화라고 합니다.
수많은 아티스트와 콜라보를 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에어포스 원을 콜라보하면서 이만큼의 파장을 불러일으켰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에어포스 원은 그러면 농구화적으로 얼마만큼 신을 수 있는지 지금 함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정확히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딱 좋습니다. Old school, 예, old style이기 때문에 발볼도 좁지가 않아요. 길이도 적당히 딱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농구화로 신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겠죠. 농구할 거면 반다운도 가능합니다. 약간 공간감이 많기 때문에 핏하게 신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핏하게 신어야 되니까 핏하게 신을 거면 반다운 하셔서 신을 수도 있고요. 보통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웬만한 발볼로 발등 넣어도 충분히 신을 수 있는 에어포스 원입니다. 두 번째 접지입니다. 이게 보시면 traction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농구화로도 출시가 됐었고 저도 어렸을 때 기억에 이걸 신고 농구를 많이 했었습니다. 정말 많이 했었어요. 농구를 이걸 신고요. 흙바닥에서. 예, 그런데 그때만 해도 미끄럽다는 생각을 잘 못했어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지금 신어보니까 인트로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트로 찍다가 몇 번 넘어질 뻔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인트로를 찍는 시간이 대부분 새벽이라 코트가 좀 약간 얼어있는 상태긴 해도 너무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찍으면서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땀을 좀 발라가지고 바닥에다가 막 땀칠해가지고 땀칠하면서 그렇게 하면 리뷰 찍고 있어. 그러니까 플레이용으로 사실 요즘에 사용하기에는 당연히 이제 기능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접지는 많이 미끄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포스 원의 쿠션입니다. 처음에 이제 에어포스 원의 원래 기본적인 쿠션은 요 밑에 이제 줌, 어떻게 보면 전장 줌 에어 인솔이라고 얘기하지만 굉장히 얇은 에어 인솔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놈의 쿠션이 궁금했었습니다. 배를 가를까 생각을 했었어요. 난 농구화적인 리뷰의 관점에서 배를 갈라서 한번 보고 싶었는데 주변에서 싶은 마음이 너무 진한 향이 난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배를 안 가를 겁니다. 또 이 방송을 보시고 배를 갈라라! 막 밑에 막 댓글 쫙 달릴 수 있겠죠. 배를 갈라라! 어쨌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배는 결국 가를 겁니다. 언제 가를 거냐면 저도 좀 신고요. 이걸 이제 다시 뒤에 보이시는 마슈케, 예, 마슈케에 들어가는 순간, 봉인되는 순간 배를 잘라가지고 인스타나 제가 이제 커뮤니티란에 꼭 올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디포스가 당연히 기본적인 에어 인솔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열어보고 싶으니까 신으면은 요즘 쿠션, <laughs> 요즘 농구에 비하면 당연히 뭐 형편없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래도 무거운 무게감을 제외한다면 쿠션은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신고, 만약 농구를 하겠다고 하면 충분히 신고 뛸 만큼의 쿠션은 갖고 있고요. 아까 접지 수준에 비하면 그래도 쿠션은 괜찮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어포스 원이라는 신발을 지금은 패션화로 많이 신고 있지만 어쨌든 에어포스 원은 나이키에 처음으로 에어가 들어간 농구화이기 때문에 농구화 리뷰인 제가 농구화의 관점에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하여튼 뭐 한국인 아티스트와 이런 콜라보들이 계속적으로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는 이 껍데기를 지금부터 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영상에는 영상 마지막에는 껍데기 깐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인트로 시작할 때 보셨죠? 지금부터 드라이를 할 겁니다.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이었고요. 오늘의 농구화 리뷰는 GD가 선물해준 지디포스 1 파라노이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GD.